이 스쿼드에 숨은 보석이 보이세요? 지금 보시면 정말 정말 구하기 어렵다는 우리 야야투레, 우리 토타리언 계정인데 뽑으셨다 했나? 어, 뽑으셔가지고 뭐 실금 이크리로 그 붙이신 다음에 이 각성까지 해주셨어요. 리뷰하라고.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지금 보-, 그 야야투레 지금 스탯 보시면은 일단은 그 말이 많았죠. 이 스부가. 예, 파워풀 스부 받고 나왔습니다. 이 파워풀 스부가 가속, 결정력, 위치 선정, 헤딩, 힘이 올라가는데, 근데 저는 막 이게 엄청 그렇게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거든요. 뭐 재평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중미 스부라 생각하고, 이게 쓰레기다 그러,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이게 육 피트 이 인치에 놈놈 라크, 특성이 긴 패스, 중슛선호, 플레이메이커, 아슈 달려져 있는데, 어, 이거 특성도 괜찮아. 주발 오른발에 체력 십, 개인기 오성입니다. 요약 스탯 보면은 페이스가 이백구십칠, 슈팅 이백구십일, 패스가 이백칠십사, 민첩성 이백칠십일, 수비도 높은 편이에요. 이육일. 이게 진짜 육각형 스탯 아닐까? 피지컬 이칠일 정도 나옵니다. 가속은 뭐 삼백 당연히 넘고요. 결정력도 넘고, 위치 선정이 엄청 높아요. 위치 선정 얼마야? 삼백삼십구야? 와, 야, 미쳤다. 그 힘이랑 헤딩도 높은 편이고, 이게 이진이라 이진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도 이렇게 스탯이 높아요. 이, 얘가 백삼십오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본 깡 스탯이 지리는 것 같습니다. 중미가 미쳤어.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야투랑 로드리랑 우리 발롱 굴리트 이렇게 세 명 냅두면서 이게 절대 뚫릴 수가 없죠, 이 정도면. 야투, 로드리, 굴리트. 게다가 지금 가장 최상위 시즌, 이 이터널 굴 제외하면 이제 최상위 그 시즌이죠. 근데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야, 아니, 야, 라크가 뭐, 이, 이, 이 느낌 뭐야? 미쳤는데요? 어? 일단 드리블 쏘쏘. 나쁘지 않습니다, 드리블. 로드리, 아니, 슛! 오! 어, 이거 가보자. 아, 그냥 파워슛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야, 나쁘지 않다. 오, 야, 루시오 몸싸움한테 안 밀려. 야, 뭐야? 이렇게 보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야? 아, 파워슛 좀 보고 싶은데? 들어갔다. 와, 야, 이게 안 들어가? 와. 와, 야, 이걸 막아? 이게, 아, 좀 뭐라 해야 될까? 이 야투가 일단은 전개 플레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안 어울리겠다. 얘 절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 왜 저기 있는 거야, 정말. 얘 왜 이래요? 얘 씨엠 아니야? <clears throat> 왜 저- 저기 있어 봐봐. 아니, 야투가 자꾸 윙, 윙백으로 빠져요. 보셈? 쟤, 쟤, 쟤 움직임 보셈?
아, 약간 애매한데? 아니, 스브 때문인가 이게 진짜? 파워풀이라? 위치 선정이 막 그렇게 낮은 편이 아닌데? 헤딩 힘. 위치 선정도 올라가잖아. 근데 왜 자꾸 사이드로 빠지는 거야? 몇 판 더 써보겠습니다. 이분 너무 랭크처럼 하시는 거 아니야? 자, 야투 주겠습니다. 와, 와, 야투, 야투. 저 사이드로 빠지는 거. 이게 왜 그런 거지? 아니면 위치를 좀 바꿔볼게요, 얘를. 아, 약간 얘가, 아니, 결정력 올라가는 스브를 받았는데, 예, 자꾸 어정쩡하게 막 서 있어. 공미에다 냈더니 나쁘지 않겠네. 공미에다 만약에 한다면. 뭐 이런 느낌? 어, 이런 느낌이 낫겠다. 차라리 공미. 아니, 좀 올라가주면 그래도 약간 괜찮은데, 아니, 자꾸 할 때마다 수동 침투 걸어야 되니까. 예, 한 판 한번 가볼까요? 아니면 이걸로? 공미로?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어, 아니면 이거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느낌? 그래, 그래, 올라가. 오, 야, 좋다, 좋다. 움직임 활발해. 좋아, 좋아. 자, 주고, 주고. 자, 여기서 틈새, 오른발. 아, 까비. 확실히 좋은, 아까보다 좋은데요? 다시 위치 잡는데 더 시간 걸리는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야투 보이죠? 자, 주고, 쩔, 쩔, 좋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 이 공미에 두고 써야 되네. 아, 약간 cutback 느낌으로 가고 싶은데. 오, 좋다. 음. 아, 씨. 아, 들어갔으면 지렸는데, 방금 거. 이런 느낌. 여기서 진짜 못하면 알도디비야? 좋다. 자, 야트! 이거지! 와, 병. 어? 아니, 잠만. 아, 로드리. 로드리가 개좋네. 그냥 로드리는 좋은 게 맞아요. 그때도 그랬지만. 아, 봐봐! 로드린 강하잖아, 이거. 이 야투가 못한다니깐요? 그냥. 아, 이건 진짜 호불호가 진짜 갈릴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답답해요, 얘가. 아니, 너무 답답해. 씨엠으로 나왔는데 그 스브는 공격수 스브 주고 그 다음에 얘는 어정쩡하게 막 위치 선정이 올라가는데 위치를 못 잡아요, 얘가. 그리고 저 엘씨엠에 두면은 엘더블유로 가 있고, 그게 논노비라 그런 건지 뭐 정확한 그건 잘 모르겠는데, 뭐 맨시티 뭐 단일하고 뭐 신상 카드 쓰고 싶다 하시는 분 쓰는 게 맞는데, 저라면 이거 사긴 합니다. 뭐 돈이 없다면 이거 사, 이거 사긴 합니다. 못 보네 얘는. 이게 옛날에 개사기였는데 진짜. 이게 아 왜냐하면 좀 이게 히어로랑 트로피 그리고 이십삼 히어로 이렇게 나온 야투랑 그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얘가 뭔가 바보가 된 느낌이야. 약간 아 진짜 한번 한번 써보면 이게 그 느낌이 온다니깐요. 이도 저도 아닌 스브도 이거 받고 뭔가 따로 놀아요. 아니, 분명 스탯적으로는 막 밀리고 막 그런 게 없는데 아 좀 아쉽습니다. 근데 또 이게 호불호가 갈리는 게, 갈린다 말씀드린 게 또 이걸 엄청 뭐 잘 쓰실 분들은 또 잘 쓰실 수가 있어. 근데 이제 뭐 전개, 뭐 저 cutback으로 뭐 그 그렇게 막 플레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좀 많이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게 전 엄청 기대했거든요. 이게 좀 야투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처음 바꿔온 스브이기도 하고, 이제 처음에 나오기 직전에 이제 스브 보고 막 뭐라고 하는 분들 계셨잖아. 근데 예, 나는 속으로 아니 뭐 그냥 저 스브, 이 스브가 막 엄청 막 이상한 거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갑자기 마크 태클 가로채기 막 이런 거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공격 자원한테 필요한 그 지금 스탯이 올라가는 거지만 그래도 가속 결정력, 위치 선정, 헤딩 힘, 이게 근데 만약에 야투가 엄청 막 이제 페널티 박스 안으로 막 그렇게 침투를 했을 때는 겁나 좋은 스브인데 얘가 침투를 안 해요. 그냥 좀 너무 둔하고. 근데 만약에 지금 야투 가격이 영진이 지금 삼이오잖아요. 만약 이게 뭐 천억대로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살만한데 이거는 가격이 좀 계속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근데 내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한 걸 수도 있어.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좀 너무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좋아하실 분들은 또 뭐 좋아하실 수도 있어서 한번 뭐 진짜 뭐 궁금하면 직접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냥 직접 써보시면서, 아니, 개인기도 오성이니까 아니, 막스맨을 주지 차라리.